안녕하세요, 카드레스킨입니다. 오늘 시공 완료된 차량 BMW X6 차량이시고요. 요 차주분 같은 경우는 어저, 어저께 한 시에 도착하셨고요. 어저께 한 시쯤 도착하셔서 어, 전남, 전남 나주에서 오셨어요. 전남 나주에서 어, 한 1시쯤에 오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시공이 어, 한 일 박, 한 거의 이제 하루 정도만 한 이십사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어, 캐나다 비비드사의, 비비드사의 스텔스 건메탈 그레이로 시공되어 있고요. 일반 필름은 아니세요. 지금 컬러가 들어가 있다고 해서 컬러 필름 그냥 일반 피브이씨 필름이라고 생각되실지 모르겠는데, 이 필름, 어, 전에 일전에 BMW 팔오공 아이에 시공했던 그 같은 필름으로 그 gunmetal gray라고 PPF세요. PPF 작업이시고, 어, 전체적으로 이 차량은 탈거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있어요. 왜냐하면 컬러 PPF 같은 경우는 투명 필름하고 다르게 좀 탈거가 좀 이루어져야 하는데, 어, 차주분께서는 어, 예, 탈착 안 하고 조금 오버랩이 보여도 괜찮으니까 탈착 안 하고 해달라고 하셔가지고, 어, 간단하게 그, 그 탈착한 부분은 몇 부위 안 되세요. 어, 사이드 미러하고 손잡이 그 외에는 거의 탈거가 아무것도 이루어진 상태가 아니라서, 아니라서 아무래도 근데 이 PPF가 그래도, 그래도 시공 가격이 좀 있어서 그렇다고 시공 가격이 많이 비싼 건 아닙니다. 지금 현재, 어, 미국 택랩사의 고광택 하이 글로시죠. 우리, 우리나라에선 하이 글로시 중에서 가장 유명한데, 어, 하이 글로시 정도의 시공 가격이면은, 어, 거기에서 이제 약간 플러스 되겠네요. 약간 그 정도의 가격이시면은 PPF로 전체적으로 시공을 하실 수 있으세요. 아마 지금 여기 가까이서 한번 다 보시면은, 보시면은, 어, 탈거를 안 했음에도 탈거를 안 했다는 느낌은 거의 없으세요. 거의 없으시고, 센서가 좀 막혀 있는 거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거의 다가, 음, 탈거한 것처럼, 탈거한 것처럼 작업이 돼 있으시고요. 요 그릴 같은 경우는 원래 그냥 크롬 그릴이었죠. 크롬 그릴이었는데 교환 원하셔가지고 교환해 드렸었고요. 어, 루프 같은 경우는 지금 검정 유광 이제 하이 글로시죠. 그쪽도 하이 글로시 좀 작업이 돼 있고, 손잡이하고, 어, 사이드미러, 어, 요런 카본이, 예, 보시고 요걸로 좀 진행을 같이 해주셨으면 하셔가지고 요렇게 같이 진행을 했어요. 어, 이쪽에 뒤에 스포일러가, 이 정품 스포일러가 조그맣게 하나 있는데, 조그맣게 하나 있는데, 요것도 마찬가지로 카본으로 작업이 돼 있으시고요.
그 저희가 요즘에 PPF 작업이 뭐 투명이든 뭐 컬러 피피에프든 어, 이 시공이 좀 많이 들어오는데 그 이유는 좀 간단해요. 어, 카드레스킨은 여태까지 중국산을 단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고 정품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어, 가격대를 굉장히 낮춰서 시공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. 어, 불편하게 자꾸 중국산으로 시공해서 어, 이 어떻게 보면 고객님들 자꾸 혼동을 일으키는데 중국산 쓰시면 어, 언젠가 나중에 필름을 제거를 했을 때 뭐 투명이라서 사실 잘 제거는 하지 않는데 결국 나중에 제거할 때는 정말 차야 전체 도색을 하는 상황이 생기시니까 꼭 정품 제품 확인하시고 시공하셨으면 좋겠다.